케찹에 먹어 이씨.
이거 어딨어? 야, 지금 뭐가 묻어있는데 그냥 먹어라.
네. 안 죽어.
응, 안 죽어.
더한 거 아니야?
뭐?
소주 아니야?
내 맘 아니야?
아니야, 안 죽어.
나 오늘 살고 싶어.
뭐?
어차피 죽어.
짠.
짠.
야, 별거 없다 인생. 야, 너 이렇게 또 태울 거야?
아, 나 존나 잘 구웠어 진짜.
올려 여기.
아, 기름 좀 빼고.
이게 어떻게?
알아서 할게 씹새. 존나 맛있지.
어머. 와, 그거 뒤질래?
<laughs>
키친타월.
벌써 볶음밥을 한다고.
탄수화물.
짠.
줘 사야지 해서 이거 샀지.
이거 올수하게?
아니. 그때 50만 원인가?
칼 줘?
있어? 아, 있으면 이따 얘기를 해야지.
아니, 내려왔어.
뭐 때문에 칼 찾나 했네.
도마 줘?
야, 나. 아, 빠빠이 줘.
놓고 쓰지 뭘 줘 또?
끝났어.
다 썼어.
끝났어.
<laughs>
끝난 거요. 진짜?
삼겹살 못 사는
한 발씩?
어?
한 발씩.
아, 세 발은 해야지.
뭐? 안 하면 된 거 가위바위보.
나 마지막.
나 그 두 번째. 얘 먼저 해.
너 나랑 오늘.
가위바위보. 세 발씩, 세 발씩.
아, 세 발씩, 세 발씩.
지가 쏜 거 지가 주워오기.
나 근데 알지? 특등 사수였던 거 알지?
아이, 개소리야.
어디서 의경이 해버렸어?
아니.
야, 지가 쏜 거 지가 주워와라.
아,
아, 안 맞았어요.
까비?
안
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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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
자!
맞았어요.
아, 너 정확했어.
야, 너 테이블만 두 번 맞았어.
그러니까 나 원래 다 특등 사수였다니까?
그러니까 꺼지라고. <laughs> 꺼지라고.
더 빗나가는데? <laughs> 알긴 뭘 알아.
야, 네가 최근에 갔다 왔잖아. 군대.
야, 너 예비군도 가야 하잖아. 아, 나 술 한 잔 먹어야겠어.
<laughs> 아, 술 한잔 먹고 싸야지 안 되겠다.
야, 야, 너 오늘 살고 싶다며.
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잠깐만. 타임, 타임, 타임. 아니지.
왜?
선을 팔이 넘었잖아. 팔이 선을 넘었잖아.
네.
너는 근데 어떻게 알아?
아.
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근데 너 이걸로 해야 돼.
아, 왜? 아, 나 이걸로 아, 나 이걸로 하고 싶어.
공평하게 해야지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터졌다네.
오! 맞췄어? 맞췄어.
오! 오!
요새 7년 차.
맞았어?
야야야, 아니 이걸로.
나 이걸
야, 나 이거.
왜 저걸 한 방에 못 맞추지?
아!
오! 오. 오!
와!
아! 왜 이렇게 안 맞냐, 우리는? 오!
아!
넘어뜨렸어, 넘어뜨렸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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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발 남았어.
아, 한 번 남았어, 한 번 남았어.
나 아직 한 발 남았어.
한 번 남았어.
오, 아까.
아니 왜 그러고 있는데?
누구 한 명은 죽여야겠어.
누구를?
누구든.
야, 선풍기 배터리 없나 보다. 야, 껐어.
그러고 말해.
어? 야, 너무 재밌네.
달랐지.
아, 난 근데 그 이자카야 너무 좋았어.
아, 나도.
진짜.
맥주 너무 맛있어. <laughs> 그죠, 그냥. 콜싹기 달러. 아, 힘 넘쳐.
야야야.
한번 나왔다.
탱크보이.
나.
나는 뭐야? 나는 뭐야?
탱크보이랑 빠피코 둘이라는데?
뭐?
빠피코. 야, 이.
<laughs> 니네 까니까 또 생각나는 게 내가 자격증을 땄어.
어라.
기사.
정말 보드카 얘기해라.
<laughs> 내 기사 자격증을 땄어.
보드카?
내가 밥 먹자고 좋아서 얘 둘을 불렀어. 막 먹고 재밌게 즐겁게 마시고 나왔어. 근데 갑자기 달리기 얘기를 해. <laughs> 이 새끼 둘이 내가 넌 이긴다, 내가 넌 이긴다.
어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 새끼 둘이 동추에서 뛰었어. <laughs> 양조대기 해가지고 <laughs> 난 심판 보고
누가 이겼어?
이 새끼 졌지.
내가 이겼어.
이 새끼 그날 앱솔로또 쌌잖아. <laughs>
200에서 200에서.
그거 뛰고 나 그 자리 갔어.
안 나온 안 나온대.
뭐. 안 나온대, 안 나온대, 안 나온대, 안 나온대.
왜 안 나온대?